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셀트리온 얘기를 계속 좀 드렸습니다. 기술적인 분석, 어, 차트 분석도 좀 드리고, 이동평균선, 밀집, 매집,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골든 크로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드렸습니다. 그 와중에 어, 테마주, 기술주, 뭐 로봇, 이차전지, 예, 어, 이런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음, 계속 이제 투자주의, 어, 급등 테마주는 이제 투자를 주의해야 된다. 네, 그런 얘기를, 어, 테마주, 기술주, 급등주, 투자주의, 투자주의. 어, 이런 투자주의라는 글씨가 마치, 어, 매수 신호같이, 어, 느껴질 정도로 주가가 급등했죠. 음, 개인 투자자들은 시각적인, 어, 어떤 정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주식을 투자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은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인 투자자들은 더 많이 주식을 산다라는 걸 알고 있죠. 어, 그렇게 주식은 발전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금은 더 시각적으로 더 강하게 느껴지겠죠. 이제 스마트폰이 발달되어 있고 바로바로 주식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다 보니까 언제든지 내가 주식을 사고 싶으면 살 수 있고 언제든지 팔고 싶으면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속도가 과거보다 훨씬 더 빨라졌죠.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도 굉장히 빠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동성은 더 급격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속도도 빠르고요. 떨어지는 속도도 빠릅니다. 네. 근데 그 떨어지는 속도는 올라가는 속도에 곱하기 이나 곱하기 오 정도로 빠릅니다. 오, 오 하면 이제 일주일 동안 올라갔던 게 하루 만에 다 빠지기도 하고요. 굉장히 음, 위험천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투자 주의를 계속 당부드리는 게, 이제 많이 올라간 주식들은 많이 떨어집니다. 뭐 이번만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늘 그래왔거든요. 네. 과거의 주식들도 다 그래왔죠. 셀리버리 지금 감사 의견 거절 상장 폐지 대상입니다. 셀리버리 왜 올라갔죠? 바로 직전에 우리 코로나 사태 때, 어, 코로나 치료제, 뭐 코로나 백신 뭐 이런 걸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실적으로 코로나 백신이 우리나라에서 정확하게 나온 제품이 있나요? 없죠. 솔직히 없죠. 코로나 치료제 정확하게 나온 게 렉키로나, 셀트리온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예, 근데 그 렉키로나나 만든 셀트리온도 떨어졌는데 이제 렉키로나도 만들, 못 만들고 백신도 못 만든 기업들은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십분의 일 토막 나 있습니다. 십만짜리가 만원 가 있죠, 전부. 그럼 이차전지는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차전지도 당연히 성장을 하겠죠. 이차전지는 렉키로나나 백신하고 좀 다를 겁니다. 분명히 지금부터 열 배, 스무 배 성장을 할 겁니다. 근데 주가가 어떻게 올라갔죠? 예. 마찬가지 열 배, 스무 배 올라갔습니다. 근데 어, 이차전지 중에서도 그 기업이 성장하는 기업이 있고 그렇지 못한 기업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차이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레키로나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절에 코로나 테마주들은 다 올라갔죠. 열 개, 스무 개 다 올라갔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약이 나온 거는 셀트리온 하나밖에 없고 그 외에 나머지 아이들은 다 지금 꽝이 됐습니다. 이차전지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도 모든 이차전지주가 다 열 배, 스무 배 올라갔느냐? 그건 또 아니죠. 예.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뭐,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 각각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코스모스, 뭐 엄청나게 좀 금양, 뭐 모션 리튬, 어반 리튬, 뭐 너무 많은 종목들이 생겼는데 그 중에서 진짜 어 나중에 십 년이 지났을 때 살아남아 있는 기업, 정말 공장 capa가 두 개, 세 개 늘어나는 기업, 이런 기업들이 나중에 이제 사, 살아남겠죠. 이제 그런 기업을 투자하는 거는 맞겠죠. 근데 무조건 그냥 이차 전지다, 리튬이다, 뭐 이차 전지 사업 부지 매수, 핵, 뭐 이제 투자하겠다, 뭐 이런 기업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죠. 투자하겠, 특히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투자하겠다라는 기업이거든요. 최근에도 일반 화학 기업들이 이차 전지 사업에 진출하겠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진출을 하겠다, 사업 보고서 변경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종목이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급등하고 다섯 배, 열 배 올라가면 이거는 진짜 답이 없죠. 그런, 그렇게 올라간 종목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붙잡을 수 있는 그 근거가 없습니다. 아무리 그 내러티브 전략, 어, 을 추구한다 하더라도 앞으로 성장할 거다라고 계속 설명을 해줘도, 그래서 뭐, 뭐가 어떻게 성장, 성장하는데, 어떤 공장이 나오는데, 공장에서 매출이 얼마인지 그런 디테일한 자료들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어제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실적 나왔는데 그냥, 어? 그냥 이게 열 배 올라갈 정도의 실적이 나왔느냐 아니었거든요. 응? 그냥, 그냥 우리 예측치도 그대로인데, 가이던스 그대로인데, 근데 왜 열 배 올라갔지? 그 열 배 올라간 힘이 어딘지 지금 다들 의구심이 가는 거죠. 예. 그 열 배 올라갔으니 이제 개인들은 얼마나 눈이 뒤집어져, 뒤집어졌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산, 파는 사람들은 지금 너무 좋죠. 예. 그 뭐 십만 원에 산 사람들이야 지금 칠십만 원에 팔든 육십만 원에 팔든 아무런 느낌이 없을 겁니다. 그냥 좀 아쉽네, 팔십만 원에 못 팔아서. 근데 항상 저는 걱정되고 우려되는 게, 투자주의를 계속 당부드리는 게, 그걸 십만 원에 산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열 명 중에 몇 명일까요? 백 명 중에 몇 명일까요? 열 명이 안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주식은 칠십, 팔십 퍼센트, 칠 명, 백 명 중에 칠십 명, 팔십 명은 가장 고점에서 삽니다. 가장 뉴스가 화려하고 꽃이 필 때 버리고죠. 일 년 중에 벚꽃이 일주일 피나요? 한 삼 일 피나요? 그렇죠? 그 필 때 벚꽃에 벌꿀이 오죠. 꿀이 올 겁니다. 아니면 뭐 아카시아 꽃도 마찬가지고 일 년에 한 번 피죠. 그 한 번 필 때 벌이 온다는 말이죠. 그 외에는 벌이 안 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도 대부분 주식을 투자할 때 그 나무가, 어, 씨앗일 때 투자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 나무가 묘목일 때 투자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없습니다. 대부분 그 나무가 성장해서 꽃을 피고 꽃이 화려할 때, 아, 투자를 하거든요.
이러다 보니 실적으로 그 얻는 소득은 크지 못하다는 거죠. 잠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났겠죠, 분명히. 이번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다가 어 하다가 꺾이기 시작하거든요. 뭐 그래도 원금이니까 괜찮죠. 뭐 난 칠십만 원 샀는데 팔십만 원 봤어. 아, 아무 이상 없어. 근데 육십만 원 되면 아까 걱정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도 오십만 원 되면 아, 어떻게 하지? 한 오십만 원, 사십만 원 되면 손절치기 시작하는 거죠. 뭐 그 이후에 뭐 어떻게 되든 자, 어떻게 되든 당장 내 돈이 일억이 십 퍼센트만 빠져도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면 정신이 혼미해지고요. 근데 문제는 일억이 아니고 이번에 조장한 게 뭐죠? 또 비투를 또 조장했습니다. 코로나 때와 똑같습니다. 코로나 때 조장한 게 영끌, 영원까지 끌어서 비투, 영끌 비투를 또 조장했거든요. 지금 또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렇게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비투자, 뭐 개인 코스닥 신용거래 급증했거든요. 그러면 결국엔 마지막에 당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개인 투자자, 비투, 뭐 신용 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막바지에 확신을 하죠. 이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만유인력 법칙 뉴턴은 아시죠? 예. 그분이 영국에서 어, 통화를 정책을 관리하던 최고의 어, 재무관리자였습니다. 네. 어, 물리학 박사의 뭐 석사, 석박사, 완전히 뭐 천재죠. 예, 천삼십 년간 어, 통화를 관리했습니다. 영국의 파운드화를 관리했죠. 재정을 관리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뉴턴도 주식 투자에서 망했습니다. 웃기죠. 예, 웃깁니다. 예. 그게 주식이라는 거죠. 인간 그렇게 현명한 이성을 지닌 사람조차도 이 광풍 속에, 이 인간의 어떤 이 탐욕 속에서 어, 주변 사람들이 부자가 되어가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느끼는 그 감정을 제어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걸 제어해야 되거든요, 주식 투자자들은. 저는 매일 이걸 보면서도 저놈들을 에코프로나 이차전지 급등을 보면서도 그냥 봐야 됩니다. 저는. 아, 안 된다. 저거, 저게 그냥 도박장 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한번 맛을 들이면 그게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근데 그거를 맛을 들이면 한 번, 두 번은 성공할 수 있는데 그게 열 번, 스무 번 계속 반복되면 결국 한 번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당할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뉴턴도 만유인력 법칙을 고민해서 발견했는데 그 번 돈을 주식에서 다 말아먹었다는 거죠. 예. 어디서? 꼭지에서. 처음에 수익 잘 났습니다. 네. 남해화학 주식이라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이제 방적 막, 막, 그때 이제 사, 새로운 산업이 발전하니까 지금 이차전지처럼 당시에 뭐 증기기관차, 뭐 무슨 방적기계 뭐 이런 것들이 막 산업을 태동했죠. 미국의 뭐 기차, 뭐 우리 로봇닷컴, 뭐 닷컴주 버블, 나스닥 버블, 튤립 버블, 모든 버블들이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도 이건 완전 버블이죠. 이차전지 버블이거든요. 근데 이 버블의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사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생각이 들었을 때는 그 뉴스는 이제 뉴스가 아닌 거거든요.
주식은 항상 매집과 분산의 과정을 거칩니다. 매집된 주식은 분산돼야 되죠. 누구에게 분산돼야 됩니까? 개인에게 분산이 돼야 되거든요. 예, 기관 투자자들은 내가 산 주식을 열 배 높은 가격에 누구에게 팔아야 됩니까? 개인들에게 팔아야죠. 자기네들끼리 주고받다가는 그 폭탄을 돌리다 돌리다 이제 어디까지 돌려야 됩니까? 돌릴 데가 없거든요. 그럼 개인한테 돌려야 되죠. 그럼 개인들이 그 받으려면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완전히 눈이 뒤집어져야 되거든요. 예, 완전히 뒤집어지고 완전히 세뇌가 돼야 됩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주가가 올라가지고 어, 산업의 미래가 장밋빛일 때 그때 폭탄을 다 돌려주는 거죠. 과거에 태양전지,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 테마주, 뭐 마스크 테마주, 전부 테마주들이 열 배, 스무 배 올라가고 지금 다 어떻게 됐나요? 불과 이 년 전 일이거든요. 근데 또 다 사람들은 그새 다 까먹어버립니다. 또 새로운 투자자들이 나오죠. 왜 그럴까요? 어차피 이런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은 십억, 이십억 투자한 사람들이 아니고요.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분산시키는 거죠. 지금 에코프로의 투자자 주식수가, 어, 개인 투자자 수가 만약에 십만 원일 때 만 명이었으면 지금 몇 명일까요? 십만 명입니다. 열 배가 늘어나는 거죠. 주가도 늘어나는, 어, 주가도 올라가는데 주식, 주식 투자자, 주주들도 많아집니다. 그만큼 종합손들이 많아지는 거죠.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개인 투자자들이 갑자기 급증합니다. 지금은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 이렇게 급락하면 조정 없다고 자꾸 하잖아요, 사람들이. 조정 없습니다. 조정 없습니다. 유튜브 방송이 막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돈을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 그 어떠한 방송도, 그 어떠한 투자 조언도 내가 주식을 사고 팔 때 모든 계산은 내 스스로 내가 판단해서 주식을 사고 팔기 때문에 국가에서 전 세계 모든 법정에서 주식 투자에 대한 책임을 그 누구에게 물릴 수 없습니다. 돈을 벌어도 내 돈이고 돈을 잃어도 내 돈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남의 말을 듣고 사거나 팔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죠. 저의 얘기가 무조건 맞다 틀리다? 항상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일관성 있게 꾸준히 하는 사람이 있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가치 투자만 이제 주장창 이제 추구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이제 기술주들이나 이런 급등주 테마주들이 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이제 엄청난 아픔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너무 반복적으로 계속 봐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매우 걱정이 되는 바이고요. 그래서 늘 얘기 드리면 이차전지 핵심주는 괜찮아. 이차전지를 뭐 앞으로 산업을 진출하겠다. 새로운 산업에 추가하겠다. 어, 뭐 어떤 회사가 인수했다. 앞으로 공장을 짓겠다. 뭐 뭔가 투자 유치를 받겠다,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정말 어, 본격적인 이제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더불어 어, 이제 그렇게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분산을 했죠. 그러면 차익 실현을 했다는 얘기인데, 그 차익 실현했던 자금들이 이제 어디로 돈이 흘러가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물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그렇죠? 예. 근데 낮은 곳에 또 고이죠. 고였다가 또 그 물이 이제 햇빛 태양열에 의해서, 복사열에 의해서 다시 증발이 됩니다. 증발해서 다시 산으로 올라, 하늘로 올라가서 비가 돼서 내려오죠. 예. 그리고 또 산에 떨어지고 또 시냇물이 되고 또 강이 되어서 바다로 흘러나가고 또 바다에 가서 또 증발이 되고, 물이 계속 순환하듯이 주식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계속 오르락 내리락 반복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종목들, 뭐 가치주 이런 쪽에서 또 다시 기회가 창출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칫 어 오랫동안 저평가된 주식이나 잘못 장기적으로 투자했던 오래된 주식들이 많이 하락했을 때, 손실 중일 때 어, 그것들을 손절하고 어, 이차전지나 테마주, 로봇주 쪽으로 갈아타는 우를 범하지 마시라고 좀 계속 당부를 드리고 있고, 자칫 잘못해서 그 우를 범했을 때 얻는 충격은 화살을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두 번째 화살을 맞고 이제 완전히 어, 케어패 당할 수도 있다. 예, 내 계좌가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앞으로도 그런 부분을 많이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차전지가 이제 급락을 오늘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음, 아, 좀 이게 이제 앞으로 뭐 그동안은 주가가 조정받고 올라오고 조정받고 올라왔는데, 어, 지금은 조금 그렇게 되기에는 좀 약간 다른 느낌이 오늘 좀 드는 게, 너무 많이 올랐다 떨어졌기 때문에, 예, 너무 큰 상승 이후에 폭등 이후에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락 브이아이들이 꽤 많이 걸렸죠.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로봇주도 그렇고 지금 로봇주가 먼저 올라가 먼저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한 이십 퍼센트 지금 빠졌는데, 음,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기술주랑 이런 것들이 동반 하락, 그러니까 한 종목만 뭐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면 상관없는데 여기저기 떨어지고 있으면 <clears throat> 또 사람이 시각적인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눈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테마주들이 이렇게 모여서 집단을 형성해서 집단적인 움직임을 보입니다. 어, 내 거는 별 문제가 없는데 내 기업은 좋은데 어, 옆에 기업이 떨어지네? 급락하네? 아씨, 누군가 파네? 이러면서 도미노 현상, 어, 동조 현상들을 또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포가 이제 전파되는 거죠.
쉽게 예를 들면 저기 어디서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뭐 동물 한 마리가 소리를 치겠죠. 사자가 나타났다고. 그러면 그 전파되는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어, 저기 옆에 양이 나타났어. 아무도 관심이 없죠. 어, 그래, <laughs> 양이 나타났네. 어, 저기 뭐, 뭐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누가 결혼한대. 어, 그래. 근데 누가 저거 죽었대. 지금 누가 살인하고 있대. 그러면 그 속도는 미친 듯이 사람들 사이에 전파되죠. 강남에서, 강남역 대로변에서 누가 살인사건 났대. 그래서 <clears throat> 뉴스가 자꾸 여러분들 좀, 어, 왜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자꾸 뉴스에 나오냐가 아니라 좋은 얘기, 선행되는 얘기들은 그래, 뭐 그렇, 그렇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인간들은. 근데 위험 신호, 안 좋은 일의 이슈에 대해서는 인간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파를 합니다. 왜? 우리가 인류가 살아나기 위해서 디엔에이가 그렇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동물들도 마찬가지지만 위험 신호들을 굉장히 빠르게 전파합니다. 그래서 같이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죽으면 안 되니까. 동물적인 감각인 거죠, 이런 것들은. 예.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이제 앞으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떨어지는 신호에 반응하는 속도는 우리 인간이 굉장히 또 빠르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시면 주식도 지금 경고, 경고 온통 지금 빨간 딱지를 이렇게 붙여놨죠. 하이드로 리튬 경고, 코스모 신소재 경고, 휘림로봇 환기, 뭐 그 다음에 지금 에코프로 경고, 다 경고 주의 뭐 이렇게 예고 이런 걸 다 했는데도 그거를 이제 인식을 못하는 거죠. 인식을 못하는 거죠. 왜? 우리 인간의 또 본연의 그 심, 심리적인 어떤 어, 그 기대감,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저도 계속 지금 어, 우리 인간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죠. 주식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있지만 어, 가장 기본적인 우리 인간이 어떤 행위를 하는지, 주식 투자 행동학, 뭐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심리학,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의 본연적인 철학, 예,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주식시장에 묻어나 있기 때문에 이걸 더 깊이 연구를 하-, 했을 때 나중에 시간적으로 뭐 오 년이 되든 십 년이 되면, 아, 우리 인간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주식의 이런 광기, 지금 이차전지 올라온 건 광기거든요. 근데 그 광기를 이용하는 게 기관 투자자들이거든요. 아, 그럼 앞으로도 또 광기를 이용해서 주식이 올라가겠구나. 어, 그러면 이제 광기 어린 종목들을 계속 눈여겨보긴 봐야 되겠구나. 뭐 로봇이든 우주 테마주든 뭐 드론이든 결국 저쪽에서 아마 터지겠구나. 또 터지면 여기서 어, 뭔가 그런 것들을 계속 공부를 끊임없이 하긴 해둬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근데 그게 어디서 터지느냐, 어떤 광기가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많이 올라간 광기가 너무 많이 서린 종목은 항상 피해야 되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최대한 좀 자신의 투자의 길에 있어서 정확한 올바른 판단을 하시면서 모든 투자의 책임은 어, 매수 버튼, 매도 버튼을 누르는 본인에게 있다. 본인이 공부하지 않고서는 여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남의 얘기도 중요하죠. 남의 얘기도 듣긴 들어야 됩니다. 안 들을 수는 없죠. 예, 하지만 그 남의 얘기를 듣고 최종적인 판단을 할 때는 본인의 어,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어, 무지한다면 그 마지막 판단을 할 수가 없다. 어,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하시고 항상 연구하시고 앞으로도 잘 되시기를 기대하고 항상 멘탈 관리, 어, 심리 관리, 그다음에 건강 유지 뭐 이런 것들 모두 다 어, 잘 영위하시기를 어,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